안녕하십니까, ICM의 김준우입니다. 현재 시간은 7시 54분. 시범 연습하러 가기 전인데 날씨가 흐리네요. 누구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안녕하세요. 저 V-log 찍는다길래 놀러 왔어요.
V-log 찍는다고 하니까 또 바로 놀러 와가지고 저희는 이제 차를 타러 갑니다. 아우, <laughs> 재밌네요. 어색하네. V-log 찍는 중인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laughs> 저희 유네스코 차장님이십니다.
좋은 아침.
찍어드리겠습니다. 저희 스타렉스, 항상 타고 다니는 스타렉스를 타고 센터로 이동합니다. 자, 저희 항상 픽업을 해주시는 매니저님이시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야, 칼리. <laughs> 아, 빨리 와. 멈추지마, 멈추지마.
안녕하십니까.
멈추지마.
네, 이거 형이 혼자 다 떠드는 거예요?
이거? 아니, 나도 얘기하고 이제 너네 계속 인터뷰 할 거고, 애들 찍을 거고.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네. 아, 저희 찍어야 돼가지고 죄송해요.
자리가 이게 맞아?
아, 저희는 센터에 도착을 했고요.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자, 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 시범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오전 10시 시범이고 하나는 이제 오후 시범이에요. 근데 저희가 9시 반? 그때까지 이제 가야 된다고 해서. 자, 저희 ICM 사무실 출석 체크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항상 아침마다 이렇게 와서 업무일지 작성하고 온도 체크도 하면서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몇 도죠?
시원한 남자네요.
아, 예.
36도?
쿨해야지. 네, 다들 온도 체크 한 번씩 해주시고요. 일단 지금 바쁘게 저희가 이제 짐 챙겨야 될 게 많아가지고 짐부터 다 챙기고 다시 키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준비를 다 하고 차에 타고 이제 시범하는 곳으로 이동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민 앞에 타라.
5, 5. 자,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한 이제 여기서 20분?
20분?
15, 20분?
게임하면.
막 멀지 않더라. 저희 센터에서 출발해서 시범장 서충주 유치원으로 갑니다. 네, 무대 체크하고. 야, 너 할 때 조심해라. 진짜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네, 저희 이제 시범 준비 다 끝났는데 지영이만큼 안 다치게 조심히 잘 하고 저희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끝.
자, 준비되셨?
저희 이제 시범이 다 끝나고 우리 체험하지? 네. 네, 체험학습, 체험 활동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 애기 친구들이 환호를 많이 해줘가지고 다 나올게요.
그다음에 여러분, 충주.
아, 주는 거야? 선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야? <laughs>
아, 편지 선물 받았다.
역시 인기녀, 인기녀. 아, 평소 애들 좋아하세요?
아, 너무 좋아요. 저 여기서 살고 싶어요. 아, 꿈의 공간이에요, 진짜.
아, 근데 애기들 너무 귀여운데, 얘네?
여기서 살고 싶어요.
아, 봐라 프로. 안녕. 오늘 했던 것 중에 뭐가 제일 멋있었어? 다? 시범 재밌었어요? 오늘 이렇게 배워본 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다? 저희 시범도 끝났고 체험도 다 끝났으니까 이제 센터로 가서 다음 시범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를 다 끝내고 센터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희는 집에 가서 씻고 자야 돼요. 너무 피곤해요. 아, 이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다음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짜잔, 자고 일어난 저 빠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팅팅 부은 것 봐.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일단 저는 씻고 오겠습니다. 빠빵. 뿅! 자, 옷을 다 갈아입고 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이런 날 공연을 해야 된다니. 그것도 오늘도 저녁 공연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상해 씨를 또 너무 좋아해서 꼬질이들. 인스타 감성으로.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시작. 안녕.
Meu Deus, agora
저분은 이렇게 주무시는 분 계시고. 뭐지? 이렇게 차가 나머지는 어디 갔지?
Oi.
잠깐만. Hi. Good morning.
Hi. Good morning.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good, good.
Hello.
Hi. 시드니 와이프예요. Wife, right?
Yeah.
Yes.
<laughs> Hi.
Esposa.
참 애틋해요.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내일 폐막식이라서 일단 그거 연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공연 가기 전에 오늘 공연 연습을 하는, 자, 엄청 빡센 스케줄이죠.
내일 공연 어떨 것 같아요?
내일 공연 너네들이 잘해주면 멋있게 잘 끝나겠지? 우리 유나 손에 달려있어.
잉? 지금 예진이 수업 때문에 핸드폰 들고 열심히 택견하고 있습니다. 나가. 수업하면서 공연 연습하는 거 어때요?
안 힘드네요.
Last 팡! Last 팡! 네! Let's go! 자, 이제 이동할 겁니다. 짜잔. 그러면 잠깐만. 그럼 깃발 지금 여기 차에 2개 실려 있는 거 맞아?
아니 그 거기에 있네, 여기 있네.
뭐야? 자, 빠빠이. 빠빠이.
들어가세요.
다행히 오늘 비가 안 오네. 다행이다.
어제 새벽에 막 폭우가 쏟아지던데.
예.
그래서 나 걱정했어.
무다다다다.
제일 먼저 걱정한 게 매트랑 거기다 짐을 다 내리고 내놓고 왔잖아.
네.
그래서 오늘도 계속 비 오면은 공연 어떻게 하지? 그랬어.
우리 토크토크 해주세요. 왜냐면 오늘 뽑은 게 별로 없어서.
아, 분량이 안 나와?
그래요. 3일 거 뽑아도 몇 개 안 나올 것 같아요. 어차피 다 공연 연습하는 게 더 많으니까.
그치.
이 노래 좋아해요. 노래방 노래 볼까요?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네. 하나 둘 셋 찰카. 하나 둘 셋 찰카. 예! 세진이랑 데이트 가요.
아나 임페라도
자, 킹.
킹.
자, 목에다가 할 거 지금 고르. 감독님도 목이죠?
아니, 나는 팔.
아, 감독님 얼굴 어때요? 여기 이렇게.
어? 나 쫓겨날 수도 있어, 집에서.
아이고. 프리티 프리티. 호랑이 저요. 맞아, 여기다가.
호랑이를 거기다?
네.
이거 며칠씩 안 지워지는데?
괜찮아요?
호랑이? 너무 큰데?
귀여운 호랑이면은 괜찮은데 <laughs> 존나 무서운 호랑이여서 깡패 같아, 깡패. <laughs> 아, 아니 꺼졌길래.
짜자잔. 아니, 빨간불 들어오면 녹화 중인 거야?
Hoje a gente fez uma tatuagem na Iona.
그래?
Tiger.
Tiger. Iona Tiger.
잘 된 것 같아요.
다 배터리가 없었어서 꺼졌는데 다시 켰어요. 지금 이제 공연 준비 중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유네스코 무예시범단의 남기준 단원입니다. 모두가 다 씻은 모습을 보여줬다면 저는 일어나자마자 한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김준우 단원이 지금 자고 있어요. 지금부터 김준우 단원의 생얼을 공개하겠습니다. 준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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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준우요. 일어나야 돼요. 기상이에요. 빨리 일어나요. 빨리, 지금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 아침 안 돼요, 아침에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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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침 안 돼요.
그럼 여기다 김치 한번 해줘요. 김치.
아이.
좋아요. 여기까지 아침 생활 모습이었고 이따가 차에 탈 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운전을 해갖고 지금부터 바로 켰는데 여기가 센터의 중앙 모습입니다. 여기 이렇게 다 현수막도 이렇게 걸려 있고 여기 체온 재는 데도 있고 여기가 이제 정문 모습. 이제 저희가 지금 식사 시간이라 단원들이 밥을 뭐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푸유참에서 소고기 덮밥이랑 볶음밥이랑 쌀국수랑 이렇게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쌀국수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우리 유나씨 허리 다친데 괜찮아요?
지금 휠체어 거동 중인 거 안 보이세요?
아, 우리 유나가 다쳐갖고 지금 허리가 많이 안 좋아요.
이유나요? 어이가 없네.
많이 불쌍해요. 저희가 밥 먹고 또 훈련에 들어가니까 오늘 또 천안에서 시범이에요. 다들 부상 없이 밥 잘 먹고 훈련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천안 출발하기 전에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밥 먹고 오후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훈련을 하는 모습이고요. 지금 하고 있는 게 페카칠라입니다.
그래서 브라질 사람들이 연주를, 음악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완전히 풀 파워로 연습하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길만, 동선만 맞춰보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준씨! 기준씨! 아까 케이터링실에서 저한테 다친데 괜찮냐고 막 뭐라 그러시더니 그쪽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제가 오늘 또 발 다쳐서 제가 원래 오늘 격파를 하는 거였는데 또 못 차게 되었습니다.
괜찮으시냐고.
근데 돌아올 때는 그러면
괜찮으시냐고.
근데 진짜 발가락이 이게 들렸는데 아 진짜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놀려서 그래. 만약에 오늘 나 안 놀렸잖아? 그럼 안 다쳤어. 나 놀려서 그런 거야. 아시겠죠?
네. 아무튼 이따가 천안에서 봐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네, 지금 이제 천안 흥타령 축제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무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많은 출연자분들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한 번만 손짓 해주세요. 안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녕, 안녕. 그렇지. 좋아요. 그렇지. 어떻게 긴장되세요?
너무 틀딱이라 걱정이에요, 애기들.
크게 말해주세요. 그때 안 들리거든요.
내가 너무 틀딱이라 걱정이라고요, 애기들. 이거 초밀첩 그건가요?
진짜 10월 달에 너무 힘들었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이제 일 씨는 어때요?
빨리 하고 천안 호두과자 먹으러 가고 싶어요.
좋아요. 이제 저희 공연 준비를 해야 돼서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또 끝날 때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시범이 다 끝나고 이렇게 기념 촬영 준비 중입니다. 부상자 없이 시범을 잘 마무리했고요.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김치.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여기 보면서 웃어주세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자, 이제 집으로 갑시다.
끝.
시범 끝. 자, 유나씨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하나, 둘, 셋.